아.
어, 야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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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너.
그래도 이 정도면 성공이다.
야, 너는 피망했어 왜 그런 걸 당하냐?
이거는 사퍼 고질적인 거라 어쩔 수 없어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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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나 몸이 굳었어.
내가 이쪽 봐줄게, 이거. 근데 재료 조심해봐.
좋았다.
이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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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어.
열심히 봐.
재료 뒤돌 수도 있다, 옆으로.
이미 나, 야 자꾸 너 하지마. 누군가 자꾸 재료원 얘기를 하잖아. 그럼 내가 죽어. <laughs> 그러니까 얘기하지 마. 알겠니? 벌써 두 번째야 지금.
아, 뭐 어떻게 해야 돼? 경고하지 말라고?
뭔가 뭔가 경고하면 어디선가 재료원이 스폰이 되는 것 같아. 스폰 포인트가 있는 것 같아. 이거 그거야. 위험한 초대거든? 재료원이란 단어로 외치면 내가 죽어.
뭐 다모 다모 다모.
괜찮아. 너 실베 너 그거 있으니까 괜찮아.
삼성이다.
아니야, 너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. 죽어.
안 죽는다며.
<laughs> 괜찮아 괜찮아.
나 안 죽는다는 말을 철석같이 믿었는데 방금.
<laughs> 실베 내가 죽였지만 이겼다.
아니, 아, 네 말대로 안 죽긴 했어. 네가 죽, 네가 죽였지.
<laughs> 어, 내가 죽였지. 뭐 왜 안 맞아 이거?
<laughs> 나 이거 간다. 씨발
아, 고맙다.
야야, 그거 때리면 어떡해?
고맙다. 고통 없이 갔어.
아니 뒤에 뒤에 일부러 내가 뒤라서 쐈는데 다 맞는다고 이걸?
아니야, 그 덕분에 안 그랬으면 시바한테 막 씻고 뜯기고 맛보고 즐기고 할 뻔했는데 고통 없이 갔어.
씨발.
근데 지금 하랑 동시에 있어. 오, 야, 야, 어디 갔어 저거?
어예.
<laughs> 씨, 저게 어떻게 날아가 저게?
날라갔어, 날라갔어.
공이다. 오, 듀세. 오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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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야, 야, 또 뭐야?
만찬 trooper 시켰어 씨.
또 복권당했어.
야, 애들 다가온다. 다 온다, 다 온다. 어우, 나 왜 이렇게 초반에 치마냐?
어우, 렉 뭐야 이거? 아니 어디 갔어 내 립? 아니 립이 왜 이렇게 날랐어?
밑에 있는데?
어이 뭐야 뭐야 순간이동해.
어, 순간 순간 이동했어 갑자기 순간 이동.
아씨 순간이동을 해. 아싸, 보여줬다. 레온으로 날아간다.
<laughs>
아주 내가 나는 그냥 되게 막 날아다녀
개웃기네.
야, 근데 너,
나는. 안 돼.
야, 폼 잡기 전에 튀었어야지. 왜 폼 잡아, 이 야.
그게 하랑이니까.
미셸 뺐어. 걔 잡아도 돼. 그냥 조져버려.
어쭈.
안나비 어디?
거기.
어, 여기 있네, 이 씨발.
<laughs> 못 봤구나. 야, 벨트하다 목숨 나가. 옛날에 내 친구 벨트하다 동네 형한테 걸려가지고 개처 맞았는데. <laughs> 아니 진짜로. 이거 어렸을 때 안 맞아본 애들은 저런다니까. 아직 한 번 그거 보잖아 옆에서 안, 안 해.
맞아, 진짜 무서워.
애들 안, 안 치지 trooper. 아 그럼 애매한데.
어, 안 쳐.
아마 나오지도 않아.
<laughs> 벌그럭거리는데 너무.
치고 있어,
<laughs>
야, 갑옷 갑옷 입은 놈들이 둘이니까 어쩔 수
치고 있어, 치고 있어.
야, 야, 우리 달리고 있는데?
없지. 야, 할콘 이거 날려야 돼. 무조건 날려야 돼. 나이스.
와 나이스. <laughs>
진짜 절그덕절그덕 존나 시끄럽네.
절벽 자꾸 자꾸 절벽 있네.
아니, 갑옷쟁이 둘 있으니까 어쩔 수 없지. 뭐.